안녕하세요. 연기힐러 윤성필입니다. 요즘 코로나 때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나는 이 세상을 왜 살고 있나, 참 행복하고 싶은데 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큰 욕심보다는 그냥 하루하루를 행복하게 살고 싶은데 그럼 어떻게 하면 내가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대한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요즘 제가 많이 고민해 봤을 때는 이 힘든 세상을 살아가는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알고, 아, 나라는 사람이 되게 부족하기도 하고 되게 예쁘지 않은 모양이라는 걸 마주했을 때 되게 너무나 마음이 아픈데, 하지만 그것들을 용기 내서 받아들이고 그랬을 때 나라는 사람이 생긴 틀이 있잖아요. 그 틀을 이제 저는 이제 연기힐러로서 연기로 그 틀을 깨고, 예를 들면 감정 표현을 잘 못하거나 화를 못 내는 사람들을 이 연기라는 도구를 통해서 그 틀을 깨는 걸 저는 수업 때 많은 학생들에게 도움을 줬고요. 그걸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부터 내가 이제 나를 알았으니 나라는 사람으로서, 나라는 도구로서 행복한 인생을 큰 욕심 부리지 말고 내 그릇에 맞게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는 그 과정 속에선 우리가 알고 있는 거에서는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씩 성장하는 그 과정이 필요한데, 그러려면 우리에게는 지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독서 리뷰를 시작하게 됐어요. 새로운 지식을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나가야 될지, 성장해 나가야 될지를 제가 독서 리뷰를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지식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시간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인생을 사는 여러분 인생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라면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연기힐러입니다. 안녕하세요. 연기힐러 윤성필입니다. 지금 코로나 시대에 최근에는 저희가 이제 백신을 맞고 있고 우리나라의 많은 사람들이 백신을 맞게 될 건데 조만간 또 코로나가 이제 끝날 거라고 기대가 돼요. 그러면 앞으로 우리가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해서 예측한 책에 대해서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독서 리뷰할 그 책의 이름은 클라우스 슈밥의 위대한 리셋입니다. 이 책은 현재 코로나 상황을 흑사병 그리고 콜레라, 전쟁 등 과거 사건과 비교하면서 이제 포스트 코로나 시대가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한 방향을 제시해요. 가벼운 논문 그리고 책, 사례들을 이제 사용해서 이 가설들을 세웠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 책은 크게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데 거시적인 부분, 미시적인 부분, 개인적인 부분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첫 시간은 이제 거시적인 차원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오늘날 세계를 정의하는 데는 세 가지의 특성이 있답니다. 첫째는 상호 의존성이에요. 지금 세계를 이제 배에 비유하는데 세계가 이제 배고 그리고 각 국가들이 배 안에 있는 선실이라고 합니다. 거기서 이제 각자 전문가들은 자신의 전문 분야에만 이제 국한이 되어 있대요. 하지만 문제는 이제 상호 연관이 되어 있어서 전문가일지라도 그 예측이 불가능하답니다. 그래서 그 문제들이 세계에 큰 파장을 초래하게 된대요. 두 번째는 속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기술이 굉장히 발달하고 있죠. 특히 인터넷의 보급과 발달이 세계화 속도를 굉장히 가속하는데 가장 큰 영향을 미친대요. 세계화로 코로나도 빠르게 이제 확산이 되고요. 하지만 이제 합리적인 정책 과정을 만드는 데는 이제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합리적인 정책 과정을 만드는 그 과정이 문제가 발생하는 속도를 이제 못 따라가서 대중들의 불만을 초래하게 된대요.
세 번째는 복잡성인데 사회의 정보가 많고 문제들이 산발적으로 막 발생을 하기 시작을 하죠. 그것들이 이제 상호작용으로 발생해서 만약에 가설이 하나라도 잘못이 되면 다 틀어지는 그런 나비 효과가 일어나게 된답니다. 빌 게이츠는 이제 코로나를 예측했어요. 하지만 우리는 결국 코로나를 막지 못했죠. 팬데믹은 이제 도시가 개발이 됐잖아요. 그래서 인간과 동물이 가까워졌습니다. 그래서 동물의 바이러스가 이제 인간으로 숙주를 옮기면서 이제 팬데믹이 출몰하게 됐고, 앞으로 그런 현상들은 계속 반복이 될 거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제 경제적 리셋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그동안 우리는 사람의 생명을 희생하면서 경제 성장을 해왔답니다. 경제는 코로나가 끝나거나 종식됐다는 이제 사회적 심리가 퍼져야지만 이제 활성화될 거래요. 코로나 시대인 이제 지금의 우리의 이 봉쇄 조치는 어쩔 수 없는 필수 불가결한 것이랍니다. 우리의 생명을 지켜야지만 이제 팬데믹이 다 회복된 후에도 경제가 성장할 수 있죠. 이제 성장과 고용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지금은 과거랑 달리 자동화 때문에 성장과 고용이 비례하지 않는데요. 오히려 성장이 큰 실업을 유발한답니다. 과거와 같이 GDP로 모든 것이 평가되지는 이제 않을 거래요. 그래서 탈성장을 외치는 목소리가 커질 거고요. 코로나를 겪는 사람들은 이제 삶의 질을 더욱더 중요시 할 거랍니다. 이제 웰빙에 대한 인식이 더 커질 거래요. 그리고 환경 문제에 대한 인식도 더욱더 커질 거랍니다. 장기적으로는 이제 대량 생산하고 그리고 그것들을 다 소모하고 그래서 그것도 오염되고 이런 악순환이 아니라 이제 재활용을 하는 선순환 구조에 이제 더 많은 투자가 필요하다고 여기서는 주장을 하고 있어요. 재정과 통화정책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있는데, 미국 달러의 기축통화는 그동안 과도한 특권을 누려왔대요. 당분간 인플레이션은 없을 거라고 주장하고 있고요. 일본처럼 초저 인플레이션이 오래 유지될 거래요. 코로나로 미국의 부채는 이제 급격히 상승하게 될 거고, 개도국은 더 큰 타격을 받을 거랍니다. 기축통화의 위상도 급격히 흔들릴 거고요. 중국의 위안화와 유럽의 유로화가 미국의 달러를 대체하려는 움직임을 보일 거래요. 하지만 중국은 이제 공산국가에 대한 이제 불신이 있잖아요. 그리고 EU는 탈 EU에 대한 불안으로 그 대체는 쉽지 않을 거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사회적 리셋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신자유주의 시장경제는 이제 코로나 이후에 붕괴될 거랍니다. 이제 부가 부자에서 가난한 사람에게로, 그리고 자본에서 노동으로 이동이 불가피하대요. 공공의료 인프라 등의 이제 중요성이 커졌잖아요. 그래서 정부의 역할이 이제 커질 거랍니다. 신자유주의를 주창했던 국가인 미국, 영국이 이제 코로나의 가장 큰 피해를 본 곳이라는 게 이 주장을 이제 강력히 지지하게 될 거래요. 그리고 이제 불평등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제 불평등이 심화될 거래요. 돈 있는 사람들은 이제 재택근무할 수 있는 이제 여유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일선에 있는 간호, 그리고 물류, 식품 판매하는 노동자들은 이제 코로나에 걸릴 수 있다는 생명의 위험을 감수하고도 어쩔 수 없이 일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스타 헤지펀드 매니저가 생명을 살리는 간호사보다도 훨씬 더 많은 돈을 벌죠. 코로나 이후로 이런 불평등 문제는 이제 가시화될 거고, 일반 대중들의 강력한 반발로 장기적으로는 평등한 사회가 될 가능성이 있대요. 하지만 그 과정이 쉽지만은 않을 거라고 얘기합니다. 다음으로 사회 불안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사회 불안을 가장 크게 초래하는 원인은 불평등이랍니다. 미국의 개인주의는 그 문제를 더욱더 심화시키고 있대요. 연대의식이 있고 사회 안전망이 갖춰져 있는 곳이 상대적으로 사회 불안이 안정됐다는 게 이번 코로나로 증명이 됐죠. 불평등을 해소하기 위해서 정부와 기업이 노력을 더 해야 된다고 이 책은 주장을 하고 있어요. 다음으로 이제 큰 정부의 귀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큰 정부, 모든 것을 시장에 맡기는 것이 아니라 국가가 많은 역할을 하는 것이 이제 큰 정부죠. 큰 정부는 이제 필수 불가결한 것이 되었대요. 국가는 이제 전쟁 때 많은 세금을 걷고 그런 큰 위험을 극복한 후에는 이제 대부분 국가들은 이제 성장을 했답니다. 코로나 이후 공공의 이익을 위한 곳에 국가는 이제 투자를 하게 될 거고요. 정부의 지원을 받게 될 기업들조차도 이제는 자신의 이익이 아닌 공공의 이익을 추구하도록 강한 압박을 받게 될 거예요. 다음으로 사회적 계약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국가의 빚으로 실질적인 혜택을 누리는 이제 젊은 세대들을 참여시키는 사회적 재계약이 이제 필요하대요. 불평등, 그리고 불공정, 부패 등이 이제 새로운 계약을 강력하게 요구할 거랍니다. 밀레니엄 세대 그리고 Z세대는 부모 세대보다 더 큰 경제적 어려움을 겪게 될 거고요. 이건 이제 SNS로 이제 빠르게 공유가 될 거고, 그 결과 이들은 급진적으로 개혁을 요구하게 될 거래요. 네 번째로는 지정학적 리셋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정학이란 건 지리와 그리고 정치적인 관계에 대한 학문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코로나의 영향으로 이제 민족주의와 무정부주의가 더욱더 커질 거래요. 테러, 전쟁 등으로 국제 질서는 이제 혼란스러워지고 세계화는 이제 쇠퇴하게 될 거랍니다. 결국 미국의 영향력은 감소하게 될 거고요. 세계화 민족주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세계화 그리고 민족주의, 국권 이 세 가지는 이제 공존을 할 수가 없대요. 세계화가 코로나의 위험을 더 키웠기 때문에 자신의 민족을 우선시하는 이제 민족주의, 그리고 자신의 무역을 지키려고 하는 보호무역, 탈세계화, 리쇼어링. reshoring은 해외에서 이제 있던 공장들을 이제 국내로 들여오는 걸 이제 reshoring이라고 하죠. 그리고 브렉시트 등이 이제 가속화될 거래요. 하지만 그럴수록 사실은 이제 글로벌 거버넌스로 나아가야 된답니다. 이제 더욱더 세계의 국가들이 더 이제 연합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힘든 위기일수록. 그렇지 않으면 결국은 자멸의 길을 걷게 될 거래요. 그래서 이제 글로벌 거버넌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WHO 그리고 유엔과 같은 글로벌 거버넌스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상황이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팬데믹 위험 속에서 자기만 살겠다고 이제 의료 사재기가 발생을 했죠, 이번에. 그리고 민족주의가 더욱더 강화되고 일방적인 보호무역 조치가 이제 실행이 돼서요. 이 상황 속에서 이제 중국과 미국의 경쟁은 이제 점점 더 이제 커지고 있죠. 미국이 승리했다, 중국이 승리했다, 또는 비었다. 여러 의견이 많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미국은 코로나 위기 대처의 한계를 드러냈고요. 중국은 이탈리아의 대규모 의료를 지원을 했어요. 결국 둘 다 문제 대처 능력의 한계를 드러냈는데 오히려 우리나라와 같은 작은 국가들이 더 빛을 발했습니다. 하지만 이 두 강대국들에 의해서 주변 국가들은 자신을 따르는 강요를 더욱더 받고 있습니다. 코로나19의 영향으로 이제 빈국들은 경제적, 정치적으로 더 큰 위험에 이제 노출이 될 거고요. 정부의 코로나 대처가 이제 미흡했기 때문에 무장단체의 쿠데타 위협에 이제 처하게 됐고, 위험에 노출된 국민들은 경제 대국으로 이제 이주할 거고요. 상호 연관성에 따라서 경제 대국도 인한 피해를 더 보게 될 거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는 환경적 리셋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코로나는 우리에게 즉각적인 이제 위험으로 다가오잖아요. 근데 기후 변화는 급박하고 심각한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대중들은 그렇게 느끼지 않는데요. 코로나 바이러스와 환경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산림 벌채로 인간과 동물이 가까워져서 동물 매개 질병이 이제 확산됐다고 아까 얘기를 했잖아요. 탄소 배출이 증가되면서 이제 지구가 온난화되고 미세먼지가 많은 곳 같은 곳에서 대기오염이 심한 곳이죠. 그런 곳에서 코로나에 더 취약하다는 것이 이제 연구 결과로 증명이 됐어요. 코로나19와 기후변화가 이제 환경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당분간 코로나19 경기 부양책으로 이제 환경에 대한 투자가 우선순위에서 밀리게 될 거예요. 하지만 기후변화를 예방하는 이제 친환경 정책은 이제 반드시 필요하고 앞으로 세계는 그 방향으로 정책을 이어가야 된다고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신재생 에너지 등 이제 친환경 관련 투자랑 고용이 이제 장기적으로 확대될 거고요. 여섯 번째로는 이제 기술적 리셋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4차 산업혁명으로 드론, 그리고 AI, 그리고 합성 생물학 등 이제 기술들이 매우 발달을 하게 될 거랍니다. 그래서 코로나 백신도 이제 빠르게 개발이 가능했대요. 코로나19는 기술 발전을 이제 더욱더 촉진시킬 거고요. 디지털 전환의 가속화가 일어날 겁니다. 코로나19로 지금 기술들이 더 빠르게 시장에 적응했고 큰 성과를 보였죠. 당분간 물리적, 사회적 거리는 유지가 될 거고요. 앞으로 밀집된 노동자의 감염 위험 때문에 이제 기계로 빠르게 대체가 될 거래요. 그래서 로봇 프로세스 자동화, RPA라고 하는 로봇 프로세스 자동화가 일어날 거고, 무인 택배, 원격 의료, 그리고 간호사 근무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더욱더 로봇들이 투입이 될 거고, 코로나 진단 및 통보도 기계화 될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코로나 때 이제 예방을 할 수 있었던 것이 이제 접촉자를 추적하고 감시에 대한 이제 문제에 대해서 제기하고 있는데, 아시아 국가나 이스라엘 같은 곳이 이제 사생활 침해로 확진자 동선을 추적해서 코로나 확산 방지에 크게 기여를 했답니다. 그래서 유럽, 미국은 이제 사생활 침해에 대해서 크게 반대하는 나라들이에요. 그래서 구글, 애플에서 사생활 침해를 방지하는 코로나 접촉이랑 이제 확진자 감시 앱을 만들었지만 다운받는 사람 수가 너무 적어서 실질적으로 이제 무용지물이 됐대요. 코로나로 시작된 이제 감시 문화가 정착이 되면 이제 기업들은 생산성을 확인한다는 이제 유혹 때문에 안전이라고 이제 명목을 내세우지만 그 빌미로 계속 감시를 하고 싶어 할 거랍니다. 이제 디스토피아 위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감시가 코로나 예방에 큰 효과를 봤기 때문에 감시가 정당화될 거래요. 하지만 코로나 종식 후에 이제 감시에 대한 불만이 증가하게 될 거랍니다. 그리고 기업과 정부는 24시간 이제 생체 정보 팔찌 있죠. 등으로 생체 정보를 이용해서 내 건강 그리고 감정들을 파악해 나보다 더 나를 잘 알 수 있게 된대요. 그들이 원하는 걸 우리가 사도록 우리를 조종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의 지금 위험을 보호하기 위해 사용하는 그런 생체 정보들과 감시의 사용이 균형을 이룰 필요가 있다고 여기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첫 시간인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거시적인 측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두 번째 시간으로 미시적인 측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